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SP500 전기공압식 스마트 포지셔너에 대한 Autostroke 작업을 시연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포지셔너는 밸브와 구동기 세트에, 컨트롤 밸브 세트의 전기 신호를 공압으로 변환을 해서 밸브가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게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즉 사에서 이십 밀리미터 시그널을 받아서 공압의 양을 조절해서 공기 압력에 따라서 밸브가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밸브 세트를 공급받으셨을 때, 실제 신제품으로 공급받으셨을 때는 당사 저희 공장에서 세팅이 돼서 출고가 되지만, 이 포지셔너를 바꾼다거나 했을 경우에는 이런 Autostroke 작업을 또 해야 되고, 별도로 영 점이 틀어진다거나 해서 어, 스마트 포지셔너에서 궤도는 영 퍼센트를 지시하고 있지만 스팀이 밀리, 어, 스팀이나 유체가 밀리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을 때는 Autostroke 작업을 해서 영 점을 다시 잡아주는 필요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현재 시연해야 할 Autostroke 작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중요한 부분은 고-, 적정량의 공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구동기 사양을 보면 이에서 사 바 사이의 공압으로 움직이는 구동기 사양이기 때문에 최소 사 바 이상의 공압이 공급되어야 하고, 또 전기 신호 사에서 이십 밀리미터 결선 상태나 혹은 옵션 보드 정착, 장착, 통신 상태에 따라서는 결선이 정확하게 돼 있는지 또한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선 현재 깜빡이는 창은, 어, Autostroke 작업이 돼 있지 않고 최초의 전원을 넣었을 때 사에서 이십 밀리미터 시그널 루프 파워에서 전원이 들어왔을 때의 엘시디 창을 표시하게 됐을 때 이렇게 Setup Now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Autostroke 시운전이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엔터 버튼, up, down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엔터 버튼을 삼 초 길게 눌러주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간 표시가 되고, 시간 표시가 됐을 때 SP500 메뉴 표시가 번갈아 가면서 표시가 되고, 여기서 엔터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줍니다. 예, 엔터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준 상태에서 버전 정보가 뜨고요. 거기서 한 번 더 눌러주고, 거기에 이제 음, manual operation 뭐 이런 표시가 뜨는데, 한번 화살표를 아래 분으로 또 한 번 더 눌러주면, 아래 화살표를 눌러주면 Autostroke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엔터 버튼을 길게 삼 초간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네, 이 부분부터는 이제 자동으로 밸브 영 퍼센트와 백 퍼센트 궤도를 잡는 역할을 스마트 포지셔너에서 자동으로 Autostroke 해가면서 잡아지게 됩니다.
밸브 사이즈에 따라서, 구동기 사이즈에 따라서 걸리는 시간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설치되어 있는 밸브는 작은 사이즈의 밸브라서 약 일 분 삼십 초 정도 소요되고요. 어, 큰 사이즈의 밸브와 그래서 구동기가 큰 경우에는 공압이 차는, 구동기에 공압이 차는 시간이 있어서 좀 더 한 뭐 삼 분에서 길게는 육 분 정도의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자동으로 밸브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궤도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네. Autostroke가 이렇게 끝나게 되면 없던 스마일 표시가 되고 Autos라는 표시가 전멸하는 표시가 멈춰지게 됩니다. 이때 화살표를 아래 방향으로, 현재의 상태는 autostroke가 끝난 거지 현재 밸브가 완료돼서 세팅되어 있는 상태가 입력된 상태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런 모드로 밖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화살표 아래 방향으로 하나, set, 다음 턴, 마지막으로 런 모드 표시가 됐을 때 화살표 방향을 두 번 더 눌러줘서 그 엔터 버튼을 삼 초간 하나, 둘, 셋 누르게 되면 이제 autostroke가 완료된 밸브의 포지셔닝이 지금 영 퍼센트로 기본적으로 잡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시그널을 뭐 사에서 이십 밀리암페어일 때, 지금 사 밀리암페어일 경우에 영 퍼센트, 팔 밀리암페어, 십이 밀리암페어, 그리고 이십 밀리암페어일 때 백 퍼센트 이렇게 밸브가 움직이는 것들을 테스트 해보고 정상화됐다라고 확인을 해주시면 autostroke 작업에 의한 정상화된 밸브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SP500 스마트 포지셔너에 대한 autostroke 작업 방법을 시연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